창조의 기적이 완성된 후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위한 특별한 장소를 마련하셨습니다. 에덴 동산은 울창한 나무들과 맑은 강, 아름다운 동물들로 가득 찬 낙원이었습니다. 신성한 빛이 동산 전체를 비추며 모든 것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죠. 이곳은 아직 아무도 밟아보지 않은 순수한 땅, 첫 인간이 살아갈 거룩한 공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흙을 손수 빚어 첫 인간 아담을 만드셨습니다. 흙으로 빚어진 아담의 모습은 아직 생명이 없는 조각상과 같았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순간 아담의 눈이 떠지며 숨이 시작되었습니다. 창조주의 따뜻한 손길에서 태어난 이 순간 인류 역사의 첫 페이지가 펼쳐졌습니다. 에덴 동산 한가운데에는 두 그루의 특별한 나무가 서 있었습니다. 하나는 생명나무로 빛나는 열매가 영생을 약속하는 듯 반짝였죠. 다른 하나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 열매는 아직 미지의 신비로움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아담은 이 신비로운 나무들 앞에서 경이로운 마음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이 두 나무는 앞으로 펼쳐질 운명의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모든 동물들의 이름을 짓게 하셨습니다. 사자, 코끼리, 독수리. 아담은 하나님이 보내신 온갖 동물들 앞에서 지혜롭게 이름을 부여했죠. 하지만 동물들이 모두 제자리로 돌아간 후 아담은 깊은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동물들은 그의 외로움을 달래줄 수 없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마음속 깊은 고독을 읽고 계셨죠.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신 후 그의 갈빗대 하나를 가져오셨습니다. 그 작은 뼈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외로움을 치유할 가장 아름다운 선물을 창조하셨죠. 아담이 눈을 뜨자 그의 곁에는 처음으로 나와 같은 존재가 서 있었습니다. 이제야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로다. 아담의 기쁨의 외침이 에덴 동산에 울려 퍼졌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서로를 바라보며 마음이 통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둘은 손을 잡고 에덴 동산을 거닐기 시작했죠. 동물들이 그들을 축복하듯 둘러싸고 나무들은 부드러운 바람에 스치는 소리로 축가를 불렀습니다. 이 순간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완벽한 사랑의 시작이었습니다. 한 몸이 된 두 사람의 모습에서 창조주의 지혜가 빛났습니다. 행복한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중요한 경고를 주셨습니다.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절대 먹어서는 안 된다. 이 말씀은 엄중하면서도 사랑으로 가득 찬 아버지의 훈계 같았습니다. 선악과는 눈부시게 아름다웠지만 그 열매에는 미래의 운명이 달려있음을 아담과 하와는 아직 깨닫지 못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에덴 동산에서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생명나무 아래에서 휴식하며 동물들과 교감하고 맑은 강가를 거닐었죠. 모든 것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이 낙원은 영원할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 평화로운 풍경 속에는 아직 시련이 도사리고 있을 줄은 이 순간만큼은 모든 것이 아름답고 완벽해 보였습니다.